어, 골로새서 이 장 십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들은 장래의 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어, 이 몸은 그리스도의 것인데 이 그림자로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는 것은 그림자라는 거예요. 이 그림자가, 그림자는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적게 해야 돼요? 음, 그 행동은, 행동은 잘 해야 돼요. 그 그림자이기 때문에. 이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 더 좋은 것은 한 번만 드려요. 더 좋은 게 아닌 것은 해마다 드리고 자주 자주 드려야 되지만, 어, 그 더 좋은 것은 한 번만 드리면 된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그 같이 자주 들어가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예수님의, 예수님은 아니, 유대인들과 무슬림들은 저렇게 제사를 자주 드리는데 예수님은 어디 가고 제사를 드리는 소리 안 하냐, 이렇게 얘기하면 오늘 히브리서 어, 구 장 이십오 절을 읽어서 얘기를 해줍니다. 어, 안 드린다. 한 번만 드리, 더 이상 안 드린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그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창조 전부터 준비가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만약에 음, 더 좋은 것이 아니라면 일찍 나타나가지고 계속 제사를 드렸어야 될 텐데 그게 아니니까 한 번만 드리면 되는데 그게 언제 왔다는 거예요? 언제 왔다는 거예요? 세상 끝에 오셨어요. 세상 끝에. 그때 와가지고 한 번 딱 드리면 그 앞에 것까지 다 죄를 사해 준다는 그런 말이잖아요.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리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럼 예수님이 오신 게 그러면 세상 끝이면 우리는 이제 끝난 겁니까? 이제 더 이상 세상 없습니까? 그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 그게 맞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 모든 죄를 다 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대화를 하면서 하늘나라에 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은 안식에 들지 못한 거예요. 우리는 이제 들 거예요. 들 거지만 아직은 못 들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좀 어렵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안 됩니까? 쉽게 얘기하면 안 돼요. 차원이 낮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차원이 낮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 번 얘기하면 그게 차원 높은 기독교, 어, 기독인이 되는 거예요.
어, 이 차원을 자주 얘기하면 삼 차원이 되는 거고, 삼 차원을 자주 얘기하면 사 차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걸 자꾸 자꾸 얘기하다 보면 엉뚱한 생각지도 못한 것이 나오는데, 그게 예수님의 차원, 기독교의 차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알겠죠? 예, 이게 이제, 예, 히브리서에는 앞장, 앞장이 칠 절에 이렇게 나와요. 오직, 어제, 어제, 그제, 예, 묵상한 건데, 히브리서 구 장 칠 절입니다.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둘째 장막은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는 장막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좀 읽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히브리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히브리인이라고 생각하면서 보냈지만은, 그러나 아직 유대인의, 유대의, 유대의 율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째 장막은 언제 없어졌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숨을 거둘 때 오후 세 시에 휘장이 찢어졌어요. 둘로 나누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직접 휘장을 안으로 들어갈 필요도 없이 휘장도 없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 앞에 가서 죄만 고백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어, 그, 그 대답을 잘 못한 사람은 그 인, 저 네이버 그 가입해가지고 아이디를 얻은 다음에 들어가서 어, 보고 댓글을 좀 달아놓으세요. 그래야 그게 내가 무슨 그거 가지고 장사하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것을 댓글을 달아놓으면 어, 그것이 본인이 이 닮으로서 이게 새로 묵상이 되고 하는 것이지, 예, 안 하면 뭐 읽은 걸로 그냥 해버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정답은 이 번이다, 뭐 안 보고 이 번이다 이러다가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읽어보고 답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가끔 이분이 그게
동생이
그래, 그, 그래서 둘째 장막이 뭐나 이러면 아 모르겠다 이렇게 덮어놓고 나중에 공부하지. 천국 간 뒤에 둘째 장막이 뭔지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지성소
둘째 장막은 언제 찢어졌다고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세상 끝날에
그러니까 유월절, 우리 우리 유월절 저 유월절이 아니라 그 저 부활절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
네.
부활절 이틀 전에 오후 세 시에 이 휘장이 찢어졌어요. 알겠어요?
네.
그리고 이 휘장이 찢어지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또 오순절, 오순절까지 오십 일 정도 돼요. 오십 일 정도까지는 사실은 어 예수님도 안 계시고 성령님도 안 오시고 그 사이에는 어, 어, 말하자면 무정부 상태가 된 거예요. 그 사이가. 그래서 그 기간을 아주 생각하면서 한 오십 일 정도는 어, 성령님도 없고 예수님도 없었던 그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 우리가 공부를 해보면 알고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부활절 다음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어, 아니, 그게 이, 이 부활절 삼 일 전에 이게 갈라지는 거, 어, 이 휘장이 갈라지는 거, 그거는 우리가 기념하지 않고 있지만 부활절 삼 일 전부터 시작해서 오순절 성령이 올 때까지는 우리는 아무 지도를 받지 못하고 보호를 받지, 보호는 하나님 해주고 있었지만 우리가 의지할 데가 없는 상태로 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 이, 이 성령님이 오심으로 성령님을 의지함으로써 우리가 든든히 서 있을 수 있었던 거죠. 네? 네. 어, 이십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이 말씀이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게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신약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 심판이 있다고 하면은 어, 다들 떨고 있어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판이 있다고 그러면 떨어요. 누가 대부분 판사 앞에 가서 서는 때 안 떨고 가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나 누가 확실하게 안 떨고 가요?
무죄인 자.
근데 죄가 없는 사람은 주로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가 톡 깨놓고 얘기합시다.
고소자. 애기.
아니요. 그런 사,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
그런 얘기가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 어, 매우 매우 어려운 사람. 그러니까 맞아가지고 좀 숨이 할딱거리고 이제 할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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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그때 그 사람은 절대로 하나, 대법원 판사가 이는 죄가 있으니까 징역 삼십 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피해를 봐가지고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데 판사가 어떤 잘못을 했더라도 그렇게는 내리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억울하면 그 심판날을 기다려요, 안 기다려요? 기다리고 대법원 판사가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 누구야? 이 사람입니다. 니는 지옥으로 가고 니는 치료를 받고 살아나라. 이렇게 해주는 게 대법원 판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렇게 말할 때 억울해가지고 견디지 못하는 사람은 이 소리를 들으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희망 인생.
예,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신원해 주실 거예요. 원을 풀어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내 그날까지 살아야 되는데 재판을 언제 합니까? 도대체 내가 이렇게 헤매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 재판을 하, 미루실 겁니까? 이렇게 기도할 때 그때 그 사람은 기다리고, 그게 마라나타예요. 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게 마라나타예요. 그런데 저놈 새끼 내 말 안 들어가지고 지금 참 이러고 재판 날을 기다려가지고 네가 그렇게 말할 자격을 내가 준 적이 없어 이러면 니는 죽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것을 알고 나면 심판이 있다 그러면 뭐 오겠나? 뭐 오늘 저녁 오겠나? 니 이리 와. 종이 그 다른 종을 때리고 뭐 주인이 언제 오겠나 이러면서 막 먹고 마시고 취해가지고 다른 종을 때리면서 이러다가 갑자기 주인이 나타나면 그거는 종 감옥에 가요. 어떻게 해요? 내가 주인이면 어떻게 할래요?
신을 때리고.
음, 때리고 가두고 음, 그렇게 하죠. 그래서 시, 심판이 있다고 할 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알아들어야 돼요. 그냥 믿지 않는 사람처럼 뭐 심판이 있대. 뭐 설마 있겠나? 걱정하지 마. 오늘 저녁에 한 잔 먹고 놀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죽은 뒤에는 음, 그, 그, 그게 숨이 할딱거리던 사람이 만약에 죽었어요. 그러면 확실한 심판을 받게 돼요. 니는 세상에서 고생했으니까 천국에 가라. 이렇게 하겠죠. 예?
네.
그래서 그런데 만약에 내가 죄를 지은 걸 알았어요. 성경을 읽고 뭐 여러, 여러 가지로 이제 알게 됐어요. 그럼 심판이 있다 하면 그 앞에 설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이
대부분은 심판대 앞에 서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판결 날짜가 잡히고 나면 그 사람은 두루 누워가지고 소변도 그냥 누워가지고 쌉니다, 그냥. 그러면 경찰들이 저기 그 구치소 사람들이 와가지고 어깨를 딱 잡고 음, 휠체어에다 앉혀가지고 마스크 씌우고 보자기 씌워가지고 어, 대부분 판사 앞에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판사가 일어나면 어 들어오면 다 일어서야 돼요. 그 사람은 못 일어나니까 옆에서 교도관들이 들어 세워가지고 높이 이렇게 세워놓고 대부분 판사가 앉으면 같이 앉아놓고 그러면 그 앞에 서지를 못해. 다리가 떨려가지고 픽 자빠지고 막 쓰러지고. 근데 혹시라도 그 사람 무죄 딱 때리면 벌떡 일어나가 걸어가지고 나갑니다. 그런데 그 죄가 있기 때문에 심판대 앞에 서지 못하는 거예요. 시편에 나오죠. 심판대 앞에 서지 못하는 거예요. 악인은 서지 못하는 거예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날아가 버리고 아무 힘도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구원받을 자는요, 믿음으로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예수로 말미암아 이미 죄는 다 사함받았다.
너희들이 나를 죽이면 나는 다시 살 것이고 너희들이 살리면 너희들은 제대로 판결한 거다. 그러면서 그 앞에 가가지고 당당하게 딱 서서, 자, 대법원 판사 이거 한번 재판 내려봐라. 딱 그러고 딱 서가지고 사형! 그러면 할렐루야! 그러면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부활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야, 예수 믿으면 뻔뻔스러워진대. 그게 진짜 예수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뻔뻔스러운데 사형을 했는데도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니까 네가 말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말해.
네가 말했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말한, 네한테 얘기한 적이 없죠. 네가 이미 듣고 네가 말했지 않느냐. 그 말은 네가 한 거지 나, 내가 한 게 아니다. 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뭐 죽였는데도 얼마나 뻔뻔스러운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저들이 자기를 알지 못, 자기 죄를 알지 못하니이다. 저런 저 뻔뻔스러운 죄를 뉘우치지도 못한 놈, 극악무도한 놈 이러면서 죽이는 거죠. 그렇게 뻔뻔스러워졌을 때 예수님을 닮는 겁니다. 이것을 오해하고 엉뚱한 데 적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 그, 그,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 죄 앞에서 벌벌 떨어야 안 벌벌 떨어요. 이 불법 유턴 하다가 어, 경찰한테 발각이 되면 뺑소니를 쳐야 돼요? 붙잡혀야 돼요?
붙잡혀야 돼요.
붙잡혀. 그래서 벌금 내라 그러면 좀 깎아달라고 얘기해야 돼요. 당당하게 내야 돼요.
내야 돼요.
내야 되고 수고하신다 이러면서 먹던 과일도 좀 주고 그러고 돌아와야 돼요. 알겠죠? 네. 그래도 이,
경찰 절대 안 가요.
연거푸 또 딱지를 떼면은 가슴이 많이 아파가지고 그 다음에 봐주세요 막 이랬는데, 이게 정신을 안 차리고 있으니 그런 일을 하는 거지, 정신을 차리고 있으면 얼마나 그게 에, 불법 유턴이 비싼 건지 에, 알아야 돼요. 어, 그래서 끝까지 지키고 아무도 없더라도 지키고, 그래도 도저히 급한 일이 그 돈보다 더 급한 일이 있으면 가야죠. 돈 내고 어, 가서 걸리면 돈 내고 안 걸리면 하나님 오늘 용돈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러고 좋은 일에 쓰고 이렇게 해야 되죠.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지, 음, 세상 법을 따르느라고 그냥 그렇게 지키고 막 그러다가 남 안 지키는 사람 보고 정죄하고 저 인간 쓰레기 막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어, 그 사람 보고 부득이한 경우에 그럴 수도 있다. 그러면서 이해하면서 감사하면서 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 기독교인입니다. 아시겠죠?
네.
예, 이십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말하죠.
예.
예, 그걸 재림 예수라고 우리는 지금 말해요. 그때 당시에는 뭐 재림이라는 말을 안 썼어요. 지금 우리가 와가지고 재림 예수라 하면 어떤 경우에는 재림, 뭐 교파도 그런 게 있죠. 제, 재림 교회, 뭐 예수 재림 교회도 있고, 또 뭐 안식일을 성경을 다 안 읽어보고 그냥 한 절 읽어보고 감동받아가지고 안식일 안 지키는 건 엉터리다 이래가지고 제칠 일 안식교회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구약을 읽어보면 여자들이 쭉 많잖아요. 그러니까 막 여자들을 음, 여럿을 아내로 되어도 된다, 이 성경에 봐라 이러면서 몰몬교 같은 데는 막 여자도 막 여러 데리고 사는 교인들도 있고요. 또 이제 이 성경을 계속 읽으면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한 절을 갖다 놓고 이거 봐라, 너희들은 왜 이대로 안 하냐 뭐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알겠죠?
예.
가정에서
어, 그래서 제사하시려고 오시는 겁니까? 왜 오신다는 거 하는 겁니까? 다시 오실 때
자기를 바라는 자들을 위해서.
예. 제, 제, 자기를 바라는 자가 입에서 어떤 말이 나와요?
주 예수.
마라나타. 예. 제, 주 예수의 마라나타는 어느 나라 말이에요? 이, 저기, 저 라틴어죠. 라틴어.
마라나타.
예, 마라나타. 어, 그, 그 히브 저기 어, 예, 헬라어라고 보면 되죠.
헬라어라고요?
예, 헬라어, 그러니까 라틴어라는 나중에 이제 다 이렇게 섞여서 만들어진 게 라틴어이기 때문에 그 이제 나중에 정제가 되긴 돼서 라틴어라고 확정을 짓기만 하지만 어원은 이제 거기서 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오시면 제, 제가 죄를 뭐 사해주고 말고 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니고 자기를 바라는 자를 위해서 다시 오신다. 그 얘기를 오늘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줄을 밑줄 그어놔야 돼. 이십팔 절 기억해놨다가 뭐 예수님이 왜 오는데 물으면은 심판하러 오는 거예요.
네. 기다리는
왜, 왜 기다립니까? 왜? 왜 기다려요?
하나님.
심판할, 심판을 해 주십시오. 신원하는 사람들이 기다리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들어주려고 오신다는 거예요.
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사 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 남은 자들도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여기는 이제 뒤에 또 쭉 얘기 읽어봐야 되지만 데리고 오시리라 이 말은 뭔 말이에요? 하, 하나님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죠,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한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살아 계시니까 기도하지, 살아 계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미친 사람이에요. 그 뭐 듣지도 않는데 하나님, 너 죽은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처럼 들리네. 그게 죽은 사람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오실 때 언제 오신다고요?
심판의 날.
그, 그 순교자의 수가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순 차면은 그 사람들을 데리고 어, 오시는데 구름 타고 오셔요. 그 이 나라를 하늘에 바치는 거예요. 그럴 때 살아서 믿는 사람은 순교한 사람들보다가 절대로 앞서지 못해요. 요 뒷절이 그래요. 십오 절이 그렇게 적혀 있어요. 뒤, 앞서지 못하고 그 사람들이 먼저 어, 들림을 받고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때 들림을 받는 거예요. 만약에 믿다 죽으면 어떻게 돼요? 그때 숫자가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들림을 받는데, 그리고 먼저 순교한 사람들은 지금 어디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성전 밑에 있어요. 흰 옷을 입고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야 됩니까? 잠시만 기다리라. 이제 예, 너, 너와 같은 동무들이 다 찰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보고 모든 원수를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내 옆에 앉아 있으라. 그렇게 얘기를 할 때 누구한테 얘기했을까요? 그 말을? 그 지금 방금 했는 말을 누구한테 했을까요? 다윗에게 했어요. 다윗에게. 다윗에게 예수님이 시편에 보면 그렇죠. 다윗에게 하나님이 다윗에게 너의 주, 주를 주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약속은 모세의 약속이었고 두 번째 약속은 다윗의 약속이었어요. 그리고 첫 번째 우리에게 죄를 지게 하는 것은 아담이었고, 어, 둘째 아담은 우리를 첫 번째 아담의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두 번째 아담이라고도 얘기해요. 그 히브리서를 잘 읽으면 그 소리 다 들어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뭘 잊어버리면 안 돼요? 사람은 악하다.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날 때부터 악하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죽어야 되고, 또 사람 보고 어, 저 사람은 참 그런 못된 짓이, 짓을 하고 있잖아. 그게 말이 되냐? 이렇게 말할 때, 아, 내가 그 사람보다 더 악하구나. 왜냐하면, 왜냐하면 악한 것을 보고 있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내가 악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이 악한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 사람이 악한 게 뭐라고?
그것은 말할 가치가 없어요. 성경은 좋은 얘기만 쓰는 게 성경이지 나쁜 걸 들춰내고 그러려고 쓴 게 성경이 아, 아, 아닙니다. 만약에 나쁜 말만 쓰면 뭐가 돼요?
악경.
악, 악경은 가르치는 게 아니니까 악, 어, 몰라요. 그거는 없으니까 성경은 없어요. 천사 반대말은 사탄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어, 그런 건 없어요. 그 유일하게 나쁜 것 중에서 사탄만 이렇게 남아 있어요. 나머지는 남, 나쁜 것의 대표가 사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전부 어, 죄인이고 모든 것은 우리를 은혜롭게 하는 것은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은혜롭지, 내가 죄인이 아니라 하면 은혜가 될 수가 없어요. 당연한 것이고 내가 당연히 높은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은 내가 죄인으로서 은혜를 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하는 것을 생각하고 목숨이 붙어 있는 한 끝까지 숨 쉴 때까지 나는 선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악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선한 사람이 되어서 다 천국 가는 하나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네.